하고요. 지금부터 혼테일 솔플 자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말텔인데요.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자, 쓸샵과 쓸윈브를 써주고요. 자, 쓸샵과 쓸윈브를 써주고요. 자, 쓸샵, 여러분들, 자, 실리님 우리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. 야, 마이크가 왜 이렇게 울리는 것 같지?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쓸샵, 쓸윈브, 벅샷. 자, 버프를 다 써주고요. 메이용 좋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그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우리 기정님 우리 초콜릿 5개 고맙습니다. 자, 여지를 소환합니다. 자, 일단은 여기는 한 방이기 때문에 일단은 죽여주고요. 깔끔하게 좋습니다. 잡아주고요. 좋습니다. 자, 바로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갑니다. 소환. 이렇게! 노말테를 클리어합니다. 녹화는 초리합니다.